정민아. 나 그냥 안아줘.
아이고.
비틀어져서 아이 무서워.
들어오세요.
지금 얘가 빈토리TV.
얘는 뭐예요?
할아버지가 아까 이거 매미 정빈아 매미 줄게 이렇게 말했어.
응. 아, 그래. 수업 끝나고 다시 잡는 거야. 어? 책 읽으러 가자.
아니요, 할머니 책 읽을.
할머니랑 읽을 거야?
네.
오늘 할머니랑 잘 거야?
네. 내일은 엄마랑 잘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지.
안 도와주라고 하고 혼자 다 해봐봐라.
어, 혼자 다 했네.
편안하지 않아요.
편안하지 않다고요?
네, 편안하지 않아요.
그럼 내려올래요?
씨. 화가 나네요. 무슨 똥 넣었는지 궁금해. 이거 뭐야? 엄마 말고 나 안아줘.
안
나 그냥 안아줘. 맨맨맨 여기는 찰라 여기에는 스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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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해서 이거는 스름. 이건 여기 참매미, 여기에는 말매미, 여기에는 애매미.
어. 어. 우와. 아유. 아이고.
네, 어린이집 차 타고 갈 때 엄마 생각 많이 났어요. 엄마랑 같이 가고 싶어.
어머나. 수컷이 왜 이렇게 됐어?
죽었어. 그럼 넣어야지.
우와, 이제 우산도 펼칠 줄 알아.
요,
아, 요.
하, 비, 요. 너무 맛있어. 음, 정빈이가 잘 안 먹었어요? 여기에 삐뽀, 삐뽀핑, 삐뽀핑.
어? 어, 삐뽀도 읽을 줄 알아?
여기 삐뽀핑.
어, 맞아. 삐뽀핑.
여기에도 삐뽀핑.
어?
꽃참핑.
삐진핑.
삐진핑. 아, 이거는 아, 아, 핑. 나나핑. 핑동핑.
어머, 퐁당핑.
지금 암꽃 한 마리만 지금 남았어.
어디?
제가
응.
밥 먹을 때는 가만히 냅둬야지. 만지지 말고. 만지면 다 죽어.
응.
얘는 지금 제가 죽은데 한번 만져봐요. 보들보들해요. 이거랑 이거는 제가 다빈이 삼촌이랑 다 받아왔어요. 이 치앙마이에 오각구 장수풍이랑 기대용 장수풍이들이 많은데요. 여기 지금 이런 것도 많아요.
그래요? 그래요?
네. 이런 것도 다 많아요.
정빈이도 치앙마이 가고 싶어요?
안 돼요. 싫어.
왜요?
아이, 무서워. 아이. 라카는 소는 집에서도 키울 수 있대요.
그래요?
손가락 흰 생겼.
진짜? <laughs> 어, 조금씩 나.
이 소리는 에메미 소리예요.
어.
에메미. 저쪽으로 가보자.
아니, 차 타러 가야지.
네?
<laughs>
차에서 껌 줬어요.
어, 정빈이 좋아하는 껌을요?
네, 제가 한 개 씹었더니 고마웠어요.
양차.
우와! 어머나, 어머나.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
응. <laughs> 차는 어떡해? 아무도 없네. 응. 아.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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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까 잡은 풍뎅이야?
응. 아까 얘가 지금 저기 풀에 조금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앉아있어.
회장 가자.
아니요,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해야지. 싹 트네, 싹 트네. 엄마, 잘못 불렀어.
다시 부르면 되죠.
한시 가부동시 한신 한신 가부동시 다마도 사그시노크 어서나카이 마루크 흐트나미 자이라무나 맹싱 맹싱 마루동시 맹싱 맹싱 마루도무시.
고마워요.
여기는 부충 부충 부충
깡충 깡충.
깡충 깡충 토끼. 여기는 오물 오물 먹어요.
어머나, 오물오물도 읽을 줄 알아?
여기는 아기. 여기는 방글방글 아기. 여기는 양양 엉엉.
엉엉.
아이들개비 나는.
어머나!
이게 물, 여기는 주스, 여기는 게 달걀, 여기는 나, 물, 치, 관, 찬.
응. 반, 찬,
여기는 계란,
달걀, 마리.
이 마리, 네, 동, 만두.
어머, 그다.
여기는 냉동,
냉동, 응. 식품, 응, 그다음.
식품, 고기,
<laughs> 삼겹살,
삼겹살. 여기는 사, 시, 곰, 치.
시, 어. 오, 금자도 읽어. 그다음.
여기는 파, 포, 리, 프, 리, 카.
응. 프. 어, 와.
지금 삐졌어. 항!
어.
엄마가 뭐 화나서 내가 그렇게 삐진 거야.
어. 이제 엄마랑 같이 자는 거예요?
아, 싫어.
왜?
엄마랑 할머니랑 같이 자고 싶어. 나무에 붙어서 매미는 암컷을 부를 때 이렇게 엉덩이에서 이렇게 엉덩이로 이렇게 밑으로 내렸다 위로 올렸다 밑으로 내렸다 계속 맴맴맴맴 맴맴맴맴맴 이렇게 소리를 내요. 하지만 매미는 여름 끝나면 죽어요. 매미는 여름이 오면 마음껏 계속 계속 노래를 부를 수 있대. 하루씩 방구를 끼면 계속 쓰러져요.
응.
쓰러져서 <laughs> 못 일어나요. 엄마, 너무 어디게?
어, 우리 아기가 어디 갔나 안 보이네. 우리 종민이가 사라졌나?
여기 있지. 응. 오가꿀. 너무 원래. 나방이야, 나방. 엄마, 나 이거.
콘?
엄마. 팬티 내줘.
응.
싶었지. 에이, 설마 이거 뭐 사태가 나겠나 싶었거든요.
들어오세요.
싫어요. 너 방귀 진짜.
어머.
엄마 내려.
<laughs> 여기 와요.
네.
어허, 빨리 와, 빨리 와. 그만.
달팽이.
달팽이?
응, 여기 뒤에 내가 달팽이를 한 마리 발견해. 오,
응.
리. 지금 장수풍뎅이가 아니라 그냥 풍뎅이인데요.
어. 그래.
와!
동물 배틀.
여기 지금 입에 톱니 같은 이빨이 지금 달려있어요. 비 오는데 지금 얘가 지금 물이랑 같이 떠내려왔어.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지금 이 더듬이. 네, 지금 얘가 지금 사똥고래 같은데요.
얘 누구예요?
얘가 지금 보라 금풍랭이가 아니라 외부향수 풍랭이 암컷이에요. 나 이거 더 시키자. 눈 길이가 1, 8, 2, 4, M, M. 암컷은 몸 길이가 8, 1, 8, 2, 4, M, M. 엄마랑 할머니랑 오늘 같이 자고 싶어요. 초콜릿은 영어로 chocolate. We mean chocolate.
한글 다 했어요? 우와.
털, 우, 에, 왕, 정부풍. 이건 단색 도피도.
어머나. 그건 뭐야?
풍랭이. 여기. 왜 발톱이 너무 커? 수마트라 애왕 정수풍랭이.
<gasps>
하는 것 좀 봐. 내가 여기에 올라갔지. 그 다음에 발을 붙이고 이렇게. 애미야, 너 멋지지? 힘을 줘, 힘을 줘.
너무 많이 들고 가는데?
응.
인형은 내려놓고 가.
아, 싫어. 차에 놔두고 갈 거야.
어, 알겠어요.
이거랑 이거 두 개만 갖고 갈 거야.
다녀와요.
엄마! <laughs> 우리 형아가 밖에 나가서 이거 잡아요.
그건 뭐야?
야, 방아깨비요. 누가 우와 코가 눌러줬네. 엄마!
<laughs> 우리 애기 잘 다녀오세요.
엄마. 엄마.
다녀와.
엄마.
맛조개 잡았어? 우와.
양이야. 엄마 지금 난 양이가 지금 무슨
성빈아 안녕.
네가
소금쟁이 아니야?
소금쟁이.
두 개만 주세요. 영상도 많이 보여주세요. 발사! 발사! 아! 양이가 다치니까 엄마 지금 양이가 지금 숨을 쉬. 양이가 지금 숨을 쉬 고양이가. 여기 흰점막이도 나오는 거야. 엄마 이것 봐, 흰점막이다.
아, 이게 흰점박이야?
케이블, 모스키토. 날개 같은데 지금 여기가 지금.
그 날개 같아?
응. 여기가 지금 다 아야서. 풍, 요, 지.